자, 일단 배치 한번 봅시다. 전방에 이거는 엘라리안 리버 아처 네 개. 그리고 이건 뭔가요? 아니, 본토 말박이? 실버엘름 실버엘름 세 개, 파이어본, 드래곤 프린스 정의연대. 얘들 좀 간지나죠. 고위 mage, 이거는 천상으로 보이는데요. 고위, 아, 고위네, 고위. 고위악파 mage. 그리고 공주는 용을 탔네요. 근데 카오스는 지금 오, 고지대를 먼저 선점해서 이거는 시-, 오른쪽부터 잡아먹겠다는데 일단 한번 봅시다. 아, 이런 게 되나? 말레게? 어, 신기하네. 나 엘라리안 리버 본체 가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시네마틱 한번 볼까? 아, 멋지죠? 하이엘프는 좀 멋져. 말들 지나가는 게 멋지게 딱 진영을 잡죠. 하이 그라운드에 있는 걸 파악을 하고 고지대에 있는 걸 파악을 하고 진영을 기병들이 거 쉽게 바꿀 수 있는데 한번 봅시다. 일단 대보병으로 다 가져왔어요. 카오스는 대보병으로 포세이큰 들고 왔고 데몬 스퓨 세 개, 그리고 머로더 고기방패용 머로더들 대형무기 두 개, 대형무기 세 개, 에버아처 하나, 고위용 두 개 들고 왔네요. 과연 이게 근데 엘라리안 리버가 카오스 머로더 상대로 되게 좋아서
Now! For the Blood God!
숲 속에서 얼굴을 안 보여주고 있는데 아무래도 여기는 포세이큰들이랑 같이 잡지 않을까, 돌아오는 기병들을 다시 끊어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Quickly!
그렇죠. 방패 없는 대형 무기 먼저 노려주죠.
They will suffer!
머로더는 방패가 들고 있어서 데미지를 온전히 줄 수가 없기 때문에 방패가 없는 대형 무기에 한 발 쏴고 얄밉게 빠지는데 어 여기서 나왔죠. 간잡이.
Quickly! Now!
나는 하늘에서 일단 내 탄약을 다 쓰고 갈 거야. 고위용 상대로.
Get them! Bring us to carnage!
야, 이거 귀찮겠는데요? 카오스 입장에서 귀찮아요? 그러면서 드래곤 프린스 일단 먼저 들어간데 그대로 차지. 그리고 차지. 그러면서 이 스탯이 워낙 우월하기 때문에 드래곤 프린스와 파이어본은 한번 봐가지고 빠져줬는데 별 손상은 없어요. 방어력이 워낙 좋아서 기스도 안, 기스밖에 안 났죠.
Poor demand!
근데 반면 모로도 일단 한번 봐가지고 빠지니까 아, 이거 하이엘프 기병으로 괴롭혀주는 모습인데, 어 근데 이 River Archer? River Archer 빠져야죠. Horsemaster라서 이거 데미지가 세요. Horseman 두 개, Horsemaster 두 개이기 때문에 데미지 만만치 않습니다. 사정거리도 Horseman 좀 길고 다시 들어가는 어 River Archer 이건 아니죠? River Archer? 저는 기병 실버 데미지 하는데 River Archer였어요. River Archer는 머로더 상대로도 돌진하면 돼요. 앞에서는 마적단답게 진영 순식간에 바꿔주고, 아, 실버엘름 두 개가 일단 왼쪽에 펼쳐져 있고 오른쪽으로 Dragon Prince 돌려서 다시 한번 재차징 준비하는 것 같은데요. Dragon Prince 다시 움직입니다.
Master of Blade's hunger!
Dragon Prince가 노리는 다음 목표는 어디냐? 선택권은 어쩔 수 없이 Dragon Prince한테 있어요. 어 그러면서 한 마리 걸렸던 Fireball은 빠져나왔네요. 노려주는 거는 가장 나약한 알몸의 남자들, 머로더들 향해 차징 시원하게 날아가죠. 그러면서 또 차징해서 데미지만, 돌진 데미지만 주고 다시 빠지고 있고, 여기서 고위약파 힐 들어갑니다. 하지만은 이 뒤에 있는 Horseman들이 파악을 하고 데미지 줬는데 어, 계속 Dragon Prince만 차징을 주고 있네요. 그렇죠. 이거는 빠져야죠. Dragon Prince charging 받았으면 빠가, 어, 이거 빠져야죠. 왜냐면 고위 영웅이랑 에버아처는 대형이기 때문에 걸리게 할 수 있어요. 기병들을 걸리게 해서 못 움직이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빠져줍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이 파 실버엘름 차지. 아, 이거 이, 이 파가 세네요. 실버엘름 이 파가 들어가면서 머로더랑 대형 무기 엄청난 데미지를 입습니다. 근데 이제 드디어 움직였어요. 숨겨놨던 포세이큰 꺼내서 실버엘름은 잡아주겠다. 실버엘름이 먼저 타겟이 됐네요. 숨겨진 카드 이제 카오스 다 꺼내기 때문에 두 선수 이제 컨트롤 싸움 들어갑니다. 하지만 그래도 일정 수의 실버엘름이 빠져나왔기 때문에 묶어두진 못했고요. 계속해서 이제 차징에서 반복적인 데미지 있게 되는데 어, 리버 아처도 차지했었네요. River Archer 빠져야죠. 원래는 이렇게 여기 있는 뒤에 있는 Horseman들을 때려주는 게 좋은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사정거리가 River Archer가 우월하기 때문에 Horseman에 비해서 Horseman은 먼저 때려주고 Horseman 전력 깎아먹은 다음에 이제 Dragon Prince charging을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해줘야 되지 않나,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줬어야 됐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직 브레스 아끼고 있는 공주인데, 용탄 공주인데 브레스 언제 쓸지도 지금 기대되는 상황이고요.
아, 결국 카오스 못 참아요. 레인저님 일단 못 참고 기병대 꽁무니마다 하나씩 붙이기 시작했어요. 이대로 가면 안 된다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서 여기 납변 걸어줘서 Dragonborn 데미지 많이 줄여준 상황. 아, Fireborn? Fireborn 데미지를 많이 줄여준 상황. 아, 이거 힘들어지네. 힘들어져. 오히려 이거 잘못 물리면 카오스한테 당합니다. 기병대 세 개 이거 주전력이거든. 이거 다 죽으면 끝나는 건데 카오스도 그걸 알고 이쪽으로 병력을 다 선회시킵니다. 그렇죠. 실버헬름 타격 많이 입은 거 이건 빼야죠. 남은 거라도 살려야죠. 어, 그러면서 공주? 공주 못 빠지나요? 납변 걸린 상황이라 로익의 부적이 있긴 한데 일단 빠져나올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여기서 피해 적게 입어야 됩니다. 기병대들로만 이루어졌기 때문에 기병단이 피가 많이 다르면 카오스의 게임 유리하게 흘러갈 수밖에 없거든요. 다시 한번 재차징 들어가는 Dragon Prince. 뒤쪽에 있는 Dragon Prince는 Forsaken을 완벽히 정리해주네요. Dragon Prince 깡 스탯이 세서 가만히 서서 싸워도 데미지 많이 줄 수 있거든요. 하지만 주공은 여기입니다. 주공은 여기인데 이 Dragon Prince가 Forsaken을 얼마나 빨리 정리하느냐에 따라 하이엘프에게 힘을 내줄 수 있는 상황이겠네요. 카오스는 일단 어 에버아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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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면 피 천 구백사십 칠백구십오. 아, 이거 점사 들으면서 에버아처 죽게 되면 카오스 상황 안 좋아지는데요. 육백. 어, 피 많이 달았습니다. Dragon 한 번만 더 때리면 아, 불굴이기 때문에 컨트롤 할 수 있긴 한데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빼야죠. 그렇죠. 살려야죠. 에버아처도 마법 한 번에 더 쓰고 죽을 수 있게 빠져야 됩니다. 그러면서 Horseman 하나 해가가던 실버헬름을 감쌌지만은 어, 그렇죠. 막아주고 빠지는데 Dragon Breath. 아, 이거 좀 쪽박이네요. 대박이 들어갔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어, 그래도 카오스 에버아처만 살릴 수 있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지금 왜냐면 고위용 두 개도 아직 피통이 많이 남은 상황이고 Dragon Prince 말고 실버 헬름들은 이제 무력화가 된 상황이라서 이거 지금 세 분대 빼고 온전히 활약할 수 있는 기병단은 하나인데 일반 Dragon Prince 하나인데 활용하기 힘들어 보입니다. 어? 그러면서 공주 스킬 써서 데미지 줬는데 고위용에게 데미지 준 모습. 어, Forsaken 남은 거 차지 빠지는데 이제 리버 아처 화살이 떨어지면 글쎄요, 조금 힘들어지지 않을까요? 카오스가 예비 전력이 아직 많이 있는 상황이라 이 화살로 딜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주느냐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브레스도 아직 두 번 남아있으니까 그걸 활용을 해야 될 것 같고, 아직 경기 모르겠네요. 기병대 피는 떨어졌지만 수는 어느 정도 유지한 채로 돌아가는 모습. 다시 한번 후방 차징이나 옆면 차징을 준비하는 것 같네요. 그리고 아까 쐈던 스킬을 한 번 더 에버아처에게 걸어주면 에버아처 사망하면서 카오스 모랄이 터질 수도 있어요. 그거 조심해야 됩니다. 아, 여기 노려주는 거, 방패 없는 것들만 노려주는 센스, 이건 좋아요. 일단 일반 머로더들은 방패를 가지고 있어도 피 없는 기병들이 쉽게 요리할 수 있는데, 이 대형무기랑 그다음 정예병이라 할 수 있는 포세이큰 같은 경우에는 피가 달면 조금 힘든 상황이거든요. 카오스에게 정비 잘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옆면 Dragon Breath 이거는 제대로 들어갔네요. 어, 카오스워리어 죽은 거는 뭐 몇 마리 안 되지만은 골고루 에이치피 데미지를 많이 입었습니다. 와, 어떻게 되는 것인가? 자, 과연 일단 서로 재정비하면서 약점 노리고 있는데, 어, 옆면 차징. 그렇죠. 스타 드래곤은 스탯이 깡패이기 때문에 그냥 밟고 다 지나갑니다. 아, 이거 커맨드 앤 컨커 보면 많이 나오는 건데, 탱크가 보병 밟고 지나가는 거. 갉아먹기 들어가죠. 차징 갉아먹기. 와, 아, 이거 얘들 적어도 팔다리 하나씩은 부러진 것 같아요. 아, 지금 화살 맞고 쓰러지고 있죠. 이 성치 못한 드래곤에 의해서 어디 뼈가 부러졌을 텐데 거기에 또 화살이 박히니까 버틸 수가 없네요. 머로더들 대응 사격하려고 나오지만 사정거리가 짧은 짐승의 운명. 그러니까 이게 결국 투창병이잖아. 머로더맨들은 아무리 세다지만은 원시적인 투창병이고, 여기는 이제 도구의 힘을 사용한 문명인의 활이란 무기를 쓰고 있는 skirmish 기병이기 때문에 머로더가 감히 싸울 순 없어요. 야, 이거 힘든데요? 점점 힘든데요? 일단 화살 근데 다 쓰긴 했어요. 이 화살 다 쓰면, 그러니까 활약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금 제가 볼 때는 아무래도 그 생각이신 것 같아요. 화살을 다 쓰고 나면 전방으로 모루 역할을 대신해주고 리버 아처가 뒤에 있는 피 없는 애들이 망치 역할을 해주겠다. 한번 차지를 통해서. 그래서 dragoon이 중요한 데 들어가서 고위용 같은 거를 마크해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진짜 이제 화살이 얼마 없기 때문에 이게 남은 화살 신중히 타겟 잘 선정해야 됩니다. 방법은 사실 그거밖에 없거든요. 피통이 많은 리버 아처들이 몸을 서고 후방으로 피 없던 망치 기병들이 들어가는 거. 어 근데 여기서 차지 한번 걸어주나요? 아, 이거는 차지 한번 걸어준 것 같네요. 일부러 하나만 따로 빼서 차지 걸어줘서 대용무기 좀 잡아뜨리고 빠지고 있고, 그러면서 그걸 북에서 나오면 브레스를 뿜겠다라는 그런 의도를 보여주고 있네요. 이 기본 리버를 끊어야 돼서 리버 화살 다 쓰고 어차피 뭐 곰 빼고는 쓸 게 없으니까 이제 받고 여기 몰리면 거기 브레스 한번 써주고 이 생각인 것 같습니다. 브레스 이제 한 발 남았거든요. 세 발 중에 한 발 남았기 때문에 신중하게 써야 됩니다. 에버아처가 그래 어디 갔나요? 에버아처 근데 아까 여기 있었는데 이거 화살로 맞출 수 있지 않나요? 공주 화살이 아직 남아있어요. 어 에버아처 공주부 무서우니까 일단 빠지고, 여기서 또 마법 걸어주네요. 뭐 걸어줬나요? 음 아케인 해제. 아케인 해제 이게 단일 데미 쏠쏠하죠. 이거 진짜 괜찮아요. 영웅 같은 거 저기 한데, 와 고영웅 아케인 해제 한번 맞으니까 이거 끝이 나네요 거의. 어 아케인 해제, 와 아케인 해제 overcasting으로 걸었네. 와 고영웅 죽는데? 팔십사? 한 틱? 아 후퇴. 어 봤어요. 에버아처 봤어요. 죽창. 죽창이 필요하다. 남은 죽창 열네 발. 이 정도면 죽일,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도망 고이영웅? 지금 이건 같은데 이 고이영웅 죽게 되면 멘탈 영향 가죠.
Faster! Our blades hunger!
아, 말탄 애들한테 잘 맞출 수 있을 것인가?
Charge!
아 그럼 스타드래곤을 향해서 사격을 계속 해보지만 스타드래곤 꿈쩍도 안 하죠. 에이치피가 많고 장갑이 높아서 도끼 투척이 아닌 이상 그렇게까지 데미지를 쉽게 줄 수 있진 않아요. 그래서 이거 뭐 보냐? 에버아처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에버아처 딱 걸렸다. 아 고이영웅 에버아처 어차피 어 에버아처 돌진 신격화 걸어서 피 채워준 상황이고, 어 스타드래곤 스텝 믿고 이제 마지막 하이엘프 다 이거 들어갔으면 다 들어가야죠. 아 피 많은 스타드래곤을 몸을 세워서 망치 역할을, 아 모루 역할 시키고 망치가 들어가겠다. 아 스타드래곤 미쳤네요. <laughs> 이래 셌나? 스타드래곤? 아 근데 납변 여기서 들어가서 한데 납변 걸리면 빼면 그만이지. 어 근데 공주 위험합니다. 공주 위험해요. 이거 아무리 튼튼하다 해도 받쳐준 병력이 있어야 돼. 혼자서 뭘 못하고 멘탈 터지죠. 멘탈 어 멘탈 바사사 고추 바사사.
아, 고추바사삭 치킨 먹고 싶다. 어디였더라 메이크? 어쨌든 에버아처 와서 혼내주는데 피 천오백. 나머지 기병 구해주지 않나요? 공주가 위험한데 안 구해줍니까? 공주를 기하는 프린스도 어디 갔나요? 왕자가 구해줘야지. 왕자들이 공주를 구해줘야 되는데 뭐 구해주기 덩치가 너무 크긴 한데 어쨌든 간에 구해줘야죠. 그렇죠. 어 어쨌든 어 빠져나가네요. 아, 왕자들이 피 얼마 남은 아 얼마 남지 않은 채로 돌진을 해서 구해줬어요. 그래도 멘탈 터졌으니까 회복하는데 시간 걸릴 거고, 에버아처 이제 메이지가 노려주네요. 메이지 마법사 막타 치겠다. 막타충 전형의 막타충 피 이백 남았네요. 도망갑니다. 여기 네 개 맡기고 뒤로 가라. 머로더들 희생을 해서 에버아처 구해주지만 절뚝절뚝 거리네요. 이제 피가 없어서. 드래곤 프린스 실버엘름은 도망가게 되었고, 리버아처는 호스맨이랑 근접전, 치어랑 근접전 벌어지고 있고, 공주 사기 회복됐으면 그렇죠, 돌아와죠. 아군 구해줘야죠. 공주가 왕자를 구해줄 차례. 드래곤 프린스 하지만 멘탈 터지고 있습니다. 에버아처 피 백오십육. 아, 이거 마법 한 방만 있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아, 막타충 갑니다. 고이메이지 너의 막타는 나의 것이요. 에버아처 죽게 되면 사기 영향 갈 텐데 이거 반드시 잘라내야 돼요. 양팀 다 이제 거의 총력전이에요. 남은 거 없어요. 최후의 전투. 그래서 버티지 못하면 죽는다 켜줬죠. 리더십가 금방 올려주고, 스타드래곤 스타드래곤은 아 피가 없네요. 납병 걸려서 이거 납병 걸려서 못 때릴 것 같은데 피 백오십육 남은 거 한 대를 못 맞나요? 빗나감이 자꾸 뜨는 그런 느낌. 어 브레스 뽑아서 마무리 그거 안 됐네. 브레스 뽑아서 피 오십밖에 못 달았고, 어 마지막 브레스 쓸모없게 되었습니다. 고이메이지 이러면서 모래 떨어져서 멘탈 터져버렸고, 남은 전력이 없어요. 하이엘프는 진짜 남은 전력이 없고, 카오스는 남은 전력이 없지만은 군주를 잡아라. 에버아처를 끝까지 잡아봐야 돼요. 남은 에버아처 잡고 나머지 끊어주는 건데 에버아처는 또 도망가네요. 피 구십구 멘탈 싸움입니다. 어 그러면서 카오스 군주 중에서 멘탈 터지기 시작했죠. 리더십 떨어지고 마지막 기병 차지. 멘탈만 터트리겠다. 스타드래곤 스타드래곤 들어가면서 마지막 남은 카오스 워리어 처리해준 모습. 이런 카오스 워리어 멘탈 터지죠. 남은 드래곤 프린스 다 끌고 옵니다. 다 끌고 옵니다. 군주를 지키면 이길 수 있다.
와, 그래, 어, mage도 멘탈 살아서 왔어요. Dragon Prince charging, 아, Dragon Prince charging, 그리고 공주 charging. 아, 카오스 멘탈 터져요. 멘탈 터져요. 섬뜩한 뜨면서 다 도주. Demon Spear만 남았습니다. 와, 이거 Forsaken 터질 것 같은데요? Forsaken 터지면 경기 종료됩니다. 피로함, 흔들림. 하지만 어, 공주는 자신만만. 이거는 카오스가 진 것 같은데요. 여기 있는 Reaver Archer들도 건재했네요. 얘들만 돌아도 끝나겠네요. 돌아오는 머로더, Forsaken, 잔존병. 하지만 저 Reaver가 도착하면 끝날 겁니다. 봤어요? 남은 리처, 아, Reaver Archer가 있다는 걸 알았어요. 아, 끝났네요. 이거 멘탈 다 터졌네. 그래도 조금씩 해본 대형무기. 어, 대형무기 두 개의 수스? 마지막 charging, 또 마지막 charging 줄 계속 마지막 charging. 어쨌든 대형무기 들어가고 그냥 괴수 대, 대학살, 대학살 들어가네요. 이거 몬스터 헌팅을 못하네. Halberd가 아니기 때문에 얘들은 공주를 잡을 수 있지 않아요. 아, 그러면서 하이엘프가 승리를 가져갑니다.